그건 좋아요. 아주 좋은 편안하고 또 실제로 저 뭐 이제
무조건 좋다.
간섭 안 하니까
거기 또 사람들하고 같이 놀고 매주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까 한 달 정도를 나도 안 올라가고 안 내려간 거야.
좋더라고 나중에.
근데 전화도 안 해. 근데 이제 솔직히 이 사람이 무슨 바람이 났나.
거꾸로.
아, 진짜 그런 생각 하셨어요?
아니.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아유.
아니 그런 적 없거든, 그게 잠깐 스치더라고.
자기가 해봤으니까 아는 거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나도 혹시 아무리 정말 대한민국의 신사임당 같은 여자라도.
아니 믿지 마 나. 나 믿지 마. 나 뭘 믿어? 어? 나 왜 믿어?
근데 이게 정말로 심각한 게 우리 조병희 사모님이 그럴 일 절대 없겠지만 만약에 만에
왜 없어?
몰라요,
하나 우리 조병희 님이 정말로 이윤철 선배님한테 서운해가지고 다른 감정 가졌다. 주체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럼요. 그렇지.
이게 이런 여자가 한 번 빠지면은 돌아가기 힘들어요.
돌이킬 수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양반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는 내가 현명해요.
자기가 또 현명해.
내가 바로
본인이 현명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나보다 나쁜 놈은 없다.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보다 더 나쁘기 때문에 에이 나는 당해도 싸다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편안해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바로 어떻게 하냐면 또 저지르는 거지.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거기 친구들하고 바로 일본으로 같이 출장 간다고 놀러 가는 거야.
나는 몰랐어요 그거를.
산 넘어 산이다.
처음 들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듣긴 나중에 들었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당시는 정말 일로 출장 가는 것으로.
그냥, 네, 그냥 어디 출장 갔다 왔나 보다. 갔다 와서 나중에 그거를 알게 됐어요.
나는요.
네.
저희 조병희 선생님 지금이라도 이혼 소송 제기하면 출입국 기록 조회할 수 있어요. 예, 누구랑 갔는지 조회해드릴까요?
제가 이 사람한테 하고 싶은 말은 나 믿지 말아라.
진짜 그거 가능해?
나 믿지 마. 왜 뭘 갖고서 나를 믿어. 그리고 저 어려운 일 쉽게 하는 사람이에요. 저요. 네.
진짜 무섭다. 어려운 일 쉽게 아니 킬러입니까 갑자기?
어려운 일 쉽게 해요.